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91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91장 찬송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0절로 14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거룩한 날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한 주간을 이렇게 아름답게 새벽 미명의 기도와 찬양과 예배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생명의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 생명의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믿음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기쁨과 평안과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굉장한 발전함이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지 않고 갖가지 기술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죠. 스마트폰이나 또 여러 가지 것들이 새롭게 변화되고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술력이 좋고 아무리 또 좋은 그러한 장비들을 갖가지 장비들을 만들어낸다 할지라도 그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노후화 될 것이고 결국 발전된 새로운 장비로 대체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이 만든 모든 것 그리고 세상의 모든 영광은 시간이 지나면 변하고 낡아지기 마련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늘과 땅이 모두 변하겠으나 오직 예수님만은 영원히 동일하시다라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아무리 화려하게 보일지라도 결국 변하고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보고 붙잡을 유일한 대상은 바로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유한하며 인간이 자랑하는 지식이나 업적도 제한적이지만 예수님은 처음과 나중이시고 언제나 동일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 왜 우리가 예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되느냐? 왜냐하면 그분은 결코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1절에 멸망할 그것들은 시편 102편 26절을 인용한 것으로서 모든 피조물이 유한함을 뜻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들은 낡고 망가지고 유행에 뒤처지게 되고 결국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값비싼 옷이다 할지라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변합니다. 옷이 변하거나 내 몸이 변하거나 아니면 그 옷을 대하는 마음이 변합니다. 또한 정말 아끼는 옷이다 할지라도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게 되면 갈아입습니다. 사람의 인기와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참 아이돌 방탄소년단, 이 방탄소년단의 인기 이전에는 엑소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었고요. 그보다 더 이전에는 H.O.T, 젝스키스 이런 그룹이 있었습니다. 사람의 명성, 이러한 인기 이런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요즘은 방송에 나오는 연예인보다도 오히려 유튜버가 더 연예인 같습니다. 예전에 있던 것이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요. 영광을 누리던 사람들의 인기와 명성도 결국 끝이 있기 마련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은 결코 영원하지 않고 결국 변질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끝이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도 한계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처음이나 나중이나 언제나 동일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야고보서 1장에도 보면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지나가는 연약한 그 나그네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고 변하지 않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유일한 소망으로 붙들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썩은 동아줄과 같은 세상의 것을 소망으로 삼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겉은 화려해 보일지 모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53장 2절로 3절 말씀해 보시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화려하진 않지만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사랑이 있고 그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사자, 메신저입니다. 죄를 짓고 타락한 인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거룩한 영적인 존재가 바로 천사입니다. 천사에 비한다면 우리 인간은 더럽고 추악한 죄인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천사에게 우리를 섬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천사는 영물이기에 엄청 뛰어난 거룩한 존재이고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죄인 중에 괴수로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천사로 하여금 우리를 섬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의 존재가 자녀로 바뀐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지 않습니까? 아담의 범죄 이후로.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자녀로 바꿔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가 바뀐 것입니다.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자녀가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성도의 신분적인 이 특권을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변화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변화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이전과는 다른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분이 바뀌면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내야 되겠죠. 신분이 바뀌었는데 예전과 똑같이 산다면, 그건 맞지 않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변화된 신분에 맞는 말, 행동, 거룩한 모습, 이것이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허락하신 이 하루 동안에 우리가 또 거룩한 삶, 우리의 말과 행동과 움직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을 풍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잠시 잠깐 있다 없어지는 안개처럼 유한하고 결국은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그렇기에 변하지 않는 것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야 되는데요. 이 땅에 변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영광은 오래가지 않고 결국 낡아지고 망가지고 없어지는 상황이 되지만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동일하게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모든 성도가 그분을 소망으로 삼고 오늘 또 허락하신 생명의 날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꿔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바뀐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이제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사오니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허락하신 생명의 날 가운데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새벽 예배를 마쳤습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하시고요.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서 또 우리들의 갖가지 기도 제목과 교회를 위해서 또 2층의 예배실이 아름답게 잘 꾸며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95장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신다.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